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곧 생일이라서 제가 평소에 먹고 싶었던 꽃게를 flex 해봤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 암꽃게를 시켜서 먹은 적이 있는데 된장찌개에 넣어도 맛있고 꽃게찜으로 해도 맛있더라고요. 한 20분 정도 찌고 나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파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서서 먹었습니다. 귀찮아가지고. 저녁에는 게딱지에 밥을 비벼 먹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접시가 따로 없어서 그냥 도마 위에 올려놓고 먹었습니다. 제가 요즘 빠진 과일이 있는데요. 바로 망고입니다. 하나에 좀 5,600원이라는 사악한 가격이지만 제일 즐겨 먹는 과일이에요. 완전 맛있어. 부드럽고 달콤하고 상큼하고 여름에 먹기 딱이에요. 저는 생일 당일날 포항에 여행을 왔습니다. 본가가 포항이긴 하지만 이렇게 여행처럼 오니까 느낌이 되게 색달랐어요. 본가에서 10분 거리인 포항 개인 풀빌라입니다. 뷰가 너무 좋죠. 바로 앞 바다 뷰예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행 가는 건 좀 꺼려지게 되는데 이렇게 가족끼리만 쓸 수 있는 풀장이 있어서 너무 안전하고 깨끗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짜잔! 오늘의 비키니는 약간 살구빛 비키니예요. 물에 담그니까 엄청 진해졌어요. Happy birthday, 퓨딩. 여러분 생일 축하 했었다고 한 번만 댓글 달아주세요. 좀 술 취한 사람 같죠? 너무 신나서 이렇게 춤을 췄네요. 저녁에는 대게를 먹었는데 구룡포 시장 오시면 대게 직판장이라고 있어요. 거기 가서 대게 구입하시고 찜 비용 5,000원만 주시면 더욱 저렴하고 싸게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저녁을 먹고 저는 밤 수영을 했는데요. 24시간 동안 미온수로 풀장이 운영되니까 많이 안 춥고 딱 적당했어요. 어제 신나게 놀고 일어나니까 얼굴이 정말 많이 부어있더라고요. 세상에 이럴 수가. 오늘은 아침 세안 제가 요즘 쓰는 아이템을 공개할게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세안 아이템은 라노아 수제 비누인데요. 바로 유황 성분이 들어간 비누예요. 저는 아침 세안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메이크업 했을 때 2차 메이크업 지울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원래 아침 세안은 물로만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름이 되다 보니까 T존 부위에 유분량이 되게 많아지면서 여드름이 살짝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천연 비누로 순하게 세안을 한답니다. 거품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물 세안을 여러 번 해주세요. 저는 물 세안을 한 7번 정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눈 아파. 여러분, 귀여운 건 가까이서 보아야 합니다. 알고 봤더니 임신한 고양이더라고요. 어머나, 너무 귀여워라. 애교도 많아요. 아구, 아구. 졸기탱 강아지도 만났어요. 어찌나 사람을 좋아하던지. 날씨가 정말 좋은 저의 생일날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바다 보시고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요즘 그려보고 싶은 그림이 딱 있는 거예요. 이거 보니까 더더욱 그리고 싶더라고요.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할지 좀 고민 중인데 여러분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 포항에서 가장 아름다운 바다가 있는 구룡포 바다. 제가 사는 동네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한 번쯤 꼭 놀러와 보세요. 아, 그리고 제가 생일을 맞이해서 저에게 주는 선물로 첫 명품을 샀는데요. 하울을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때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